네.
글쎄요, 몇 번이야?
예, 8쪽입니다.
8쪽.
네.
아, 8쪽 여기 써 있구나. 여기 이 수레바퀴 모형에 대해서 얘기했죠?
네.
근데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불필요한 부분을 그냥 다 잘라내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제가 가장 단순하게 만든 모형. 근데 그게 그 자리의 마음씨 갖기까지 과정이 생략된 게 아닌가. 아, 네, 생략했지. 예, 그 모형에서 그런 얘기 할 수는 없는 거거든. 그러나 그 질문 자체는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그 과정에서 생기느냐 하는 건 연구를 해야겠죠. 또 원조나 역차가 제자의 자리를 이끌 수 있는 것인지 이건 연구해 봐야 하는 거고, 말로 하는 게 아니죠. 연구해 봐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자리라는 것은 제자의 필요에서 자연스럽게 갖고 있는 것인지, 자연스럽게 갖고 있는 것인지 획득되는 것인지 그것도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확실하게 얘기되는 건 아니란 말이죠. 연구 과제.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가르치고 배우고 하는 소리가 막 나오는데 나는 이제 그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고, 그 사회화는 약간의 강제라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또 정당화가 돼요. 예를 들면 교통신호 지켜라, 자진해서 해라 이런 건 안 되고 법률로 제약을 하는 거고 벌도 줘야 되고. 그런데 교육은 강제를 거부하죠. 들어가죠. 강제. 내가 아까 심열성복이라는 맹자 말도 썼는데, 모든 게 자진해서 능동적으로 하는 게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뒤에 학습 동기라는 말 나오죠. 나도 학습 동기라는 걸 잘 아는데 여기서는 하와 동기, 상부의 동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연구 과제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정금자 선생 12페이지지, 그렇지? 12페이지 맞아?
선생님하고 저하고 페이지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나한테는 아, 달라? 예.
예, 조금. 11페이지입니다.
여기에 이 정금자 선생 질문에 학교의 문제와 교육의 문제를 동일시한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내가 보기엔 달라요. 학교의 문제하고 교육의 문제는. 또 내가 아까 얘기했어. 학교의 정상화하고 교육의 정상화는 또 다른 차원이다.
얼마나 이해가 안 되지? <laughs> 잘 생각해 보라고. 다시 설명할게요. 학교 기능이라는 것은 다양한 기능이죠. 그 기능을 제대로 돌아가게 하는 게 학교의 정상화야. 그렇죠? 학교 교육의 정상화는 그분의 한 부분으로서 교육의 정상화죠? 그렇지. 그런 개념 구분이 안 되면 안 돼. 알았어? 그러니까 이 학교에서의 교육은 한 파트라고 봐야지 그 전체가 아니다 말이야. 그런 거 하고, 교과는 교육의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그랬거든? 그렇죠? 나는 교과가 뭔지를 아까 의심을 했어요. 그러나 소재로 해석될 여지는 있지 않은가. 내 교육 번역을 해서 그런 말 했죠. 소재라고 하는 것은 교육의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란 말이죠. 그러다 교과의 본질로 보면은 교육이 수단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교육의 입장에서는 교과가 수단이란 말이죠. 어느 교과를 가지고 해도 교육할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런 문제야. 그리고 내가 아까 지적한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든 간에 교육의 내용이라고 그러더라고, 교과를. 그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국어 내용은 국어고, 산수의 내용은 산수고, 그리고 교육은 다른 거야. 그건 교육 안에 있는 걸 쓰니까 그냥 수레바퀴 안에 있는 거, 그게 교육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내용이 점점 불어나고, 이 식이 확대가 되면은 교육학이 발전하는 거지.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본위의 문제가 있는데 교육을 본위로 할 때는 교과는 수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교육학의 서구 편향성인데 나는 교육학의 서구 편향성이란 말은 한 적이 없어요. 소재의, 학교의 교육 소재의 편향성, 그런 얘기했단 말이죠. 나 교육학의 서구 편향성도 얘기해 볼 만해요. 그렇죠? 우리가 다분히 서구의 교육학을 그냥 족보처럼 쓰고 있는데 유학 가서 배워가지고 떠들고, 그런데 언제까지 교육학을 서구 교육학에 의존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죠. 서구 교육학, 서구 학자들이 있는데, 나도 서구에서 공부를 했거든. 해봤는데 약점이 많아요. 많은데 이제 서구 교육학, 동양 교육학까지는 할 필요 없지만은 꼭 교육에 대한 발상이 꼭 서구에서 나와야 될 이유는 없다. 그런 얘기요. 그리고 내가 아까 번역상의 문제가 있어서 지금 교육 본위론을 서구 사람들한테 소개는 않고 있지만은, 자기들이 정말 필요하다면은 오겠죠. 이쪽으로 유학을 오겠지. 예, 그런다면 또 내가 열심히 가르칠 용의가 있어요. 내가 가서 할 필요는 없다. 그 정도의 내가 자존심이 있어. 똥배짱이랄까? <laughs> 농담이야, 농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은주 선생.
이은 아, 여기도 오전 오후 강의.
아, 그런가? 그 입시위주의 교육이라는 말을 그냥 썼는데, 그런 말은 나한테 안 통하는 말이고, 그 다음에 다양한 과목을 두루두루 알게 하는 것이라는 말도 있고, 혹은 전인교육이라는 말도 있고, 그런데 소재를 다양하게 갖는다. 그거 좋지. 나는 그 말보다는 소재 선택의 자유를 주는 게 좋지 않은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다양하게도 중요하지만 소재를 다양하게 갖는다는 건 교양 과목에서 매우 중요해요. 전공 과목이 아니라. 나는 그 교양인의 자격을 한 사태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 안목을 갖는 거. 이게 나 교양이라고 정의해. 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나무 한 그루보다도 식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미술적인 대상으로도 볼 수 있고, 경제적인 대상으로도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이게 난 교양인이라고 이제 나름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예, 그런 필요성은 있지만은 교육에서는 소재 선택의 자유가 필요한 거.